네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무코바란 영상공작소 홍성광입니다. 제가 이제 했던 일들이 다 끝나고 차가 문제가 좀 생겼어요. 내비하고 타이어도 갈 때가 돼서 내비하고 타이어를 손보러 가려고 이렇게 지금 차에 탔습니다. 제가 겨울에 사실은 차에 좀 이상이 생겨서 차를 바꿨거든요. 지금 이 차는 얼마 전에 새로 영입한 놈입니다. 그리고 제가 선글라스를 끈 이유는 물론 태양의 강렬함도 있지만 여러분의 안구를 보호하기 위해서, 아유, 그래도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너무 안 좋더라고요. <laughs> 제가 봐도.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선글라스를 끼고, 사실 또 마스크까지 끼려고 했거든요. 근데 이제 마스크는 더위도 많이 타고 지금 상당히 더워요. 지금 온도가 근 한 20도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마스크를 쓰면 땀을 너무 흘릴 것 같아가지고, 예, 마스크를 끼지 않았습니다. 지금 차는 지금 에어컨을 틀고 가고 있는 상태입니다. 지금 저를 촬영하고 있는 기계는 인스타 360 고투입니다. 어떻게 지금 매달려 있냐면, 지금 요 앞에 이렇게 매달려 있는데요. <laughs> 타이어를 갈았습니다. 새 신을 신고 뛰어보자 팔짝. 타이어를 가니까 뭐랄까 차가 조금 타이어가 살짝 좀 많이 따라 있는 부분이 있었거든요. 예, 그래서 타이어를 가니까 기분이 좋네요. 새 신발 신은 것처럼 기분이 좋네요. 자, 이번에는 내비를 고치러 가고 있습니다. 일단은 타이어 바꿨고 내비가 고장났는데 <laughs> 내비가 지금 이게 터치가 안 되거든요. 이게 지금 내비가 이 터치 이게 좀 잘못돼 가지고 터치가 안 돼 가지고 지금 <laughs> 업그레이드를 받았는데 업그레이드를 못 하고 있어요. <laughs> 지금 대략 난감한 상태입니다. <laughs> 그래도 갈 곳은 가야 되니까, 아이고 넘어갈 수 있을까 모르겠다. 네, 저쪽에 이제 우리 동해시에 이제 여름에, 아, 여름이란다, 봄에 벚꽃이 이제 필 때가 되면 이제 가로수에 벚꽃이 상당히 많아요. 그래서 이제 어딜 가나 벚꽃은 볼 수 있는데, 이제 이 벚꽃이 지금쯤이면 흐드러지게 폈다가 이제 떨어질 시기거든요. 근데 이 떨어질 때가 오히려 더 예쁜 측면이 있습니다. 그래서 동해시의 부곡동에 있는 수원지라고 저희들은 부릅니다. 수원지. 동해시 농업기술센터인가? 농업기술센터 맞나? 여하튼 거기 가면 옛날에 구상수시설, 거기에 벚꽃나무 군락지가 있습니다. 이제 거기가 지금쯤 되면 꽃비가 내립니다. 그래서 그 꽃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
너와 나 우리의 여름밤 그 세 글자 네 눈에 떠올라. 잠깐만, 아, 아니야.
2년 반이면 지나가는데요.
떠오른 그 말.
2년 반 연구했는데.
오늘은 그 말을 하기 싫어. 그 얘기 많이 해본 것 같아. 고백은 조금 식상하잖아. 오늘은 나 좀 다르게 그 말 안 할게. 사랑해.
너와 나 사이에 선을 지울래. 그러면 그 말도 필요 없는 걸. 그 얘긴 많이 해본 것 같아. 고백은 조금 식상하잖아. 오늘은 나 좀 다르게 그 말 안 할게. 사랑해. 그 말보다 더 느낄 수 있게 보여줄게. 널 사랑해.